난 초등학생인데 했는데 괜찮다. 초등학교 때 한 거 쌍꺼풀 지금도 괜찮다. 이런 얘기들 댓글이 달리는 거예요.
근데 뭐 초등학생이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을 거예요, 아마.
근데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원장님도 초등학생들이 수술 상담하러 오는 경우가 있나요?
거의 없어요. 중학생 정도 돼야 이제 오는 것 같고, 상담하다 보면 부모님이 시키려는 경우는 대부분 아니고 본인이 막 너무 원하는 경우일 때가 많거든요. 사실 부모님도 의사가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기를 되게 바라죠, 사실. 예.
살짝 눈치 주세요.
예, 옆에서 이렇게 상담하는데 저를 보면서 막 애처롭게 <laughs> 반응을 보이시는 분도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이제 과거에 뭐 고등학생 정도에서 눈 수술이 이렇게 이루어졌다면 요새는 조금 연령이 내려가서 중학생 때 하는 경우들이 있긴 있어요. 매몰법을 이용해서 해드렸던 적은 있어요.
그럼 원장님이 해보신 가장 어린 나이 2학년.
중학교 2학년?
짠해서 해주신 건가요?
네?
짠해가지고.
짠한 건 아닌데 애가 너무 스트레스가 이제 크고 뭐 이런 경우에 좀 예외적으로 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 거고, 근데 절대 그게 좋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중학교 때 분명히 더 성장할 수 있잖아요. 변화가 앞으로도 좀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거를 설명을 좀 많이 하죠. 쌍꺼풀 한다면 매몰법 정도, 트임도 하고 싶다 그럼 트임은 나중에 커서 하거나 그런 게 그냥 나을 것 같아요.
근데 그런 영상들 댓글을 보면 난 초등학생인데 했는데 괜찮다. 나는 지금 중학생인데 초등학교 때 한 거 쌍꺼풀 지금도 괜찮다. 이런 얘기들 댓글이 달리는 거예요.
그게 또 실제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. 장난처럼 진위 여부를 정확하게 알긴 힘든데, 근데 뭐 초등학생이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을 거예요, 아마.
근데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제가 사실 지난 영상에서도 이렇게 잠깐 언급한 건 있는데, 안검하수를 좀 교정할 목적으로 쌍꺼풀을 같이 겸해서 한다, 뭐 이런 경우는 친구들과의 관계 이런 거에서 자기가 너무 위축되거나 그런 걸 위해서 좀 필요한 요소가 있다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코 같은 경우도 구순구개열 환자가 있거든요. 전부는 아니지만 이 안에 뼈도 갈라져 있고 입술이 갈라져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코도 이렇게 비대칭이 꽤 심해요. 그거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미용적인 목적보다는 좀 의학적으로 필요하다 이런 경우는 어린 나이라도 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첫 번째는 성형이라는 게 결국은 본인의 그 아이덴티티가 좀 달라지는 느낌이 들잖아요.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 이제 바뀌는 게 뭐 긍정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바뀐 모습을 이제 감당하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. 두 번째는 엑스레이 같은 거 찍어봐서 성장이 거의 완료됐다 아니다 이런 걸 이제 판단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얼굴뼈는 조금 달라요. 성장판이 닫혀도 모양 변화가 또 더 오랜 기간 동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늦게 하는 게 비례적으로 봤을 때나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으니까.
자라면서 자연 쌍꺼풀이 나중에 생길
그런 경우도 있어요. 실제로 꽤 많은데 초등학교 때 보면 쌍꺼풀 없는데 어떤 분은 이제 테이프나 풀 같은 걸 좀 쓰다 보니까 아예 자리 잡아서 안 풀리더라 이런 분도 있어요. 근데 대부분 이제 그렇게 되려면 피부가 조금 얇고 지방이 좀 없고 이런 분들은 없다가 생기는 경우가 있죠.
그런 쌍꺼풀 액, 테이프 이런 것들을 매일 붙이는 게 괜찮을까요?
별 문제가 없는 분도 있고 피부 자체가 많이 이렇게 변해 있는 분들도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이제 테이프도 그렇고 화학적인 성분이 들어있는데 색상도 좀 좋지 않고 만져보면 촉감이 거칠고 좀 질기게 느껴진다든가.
그럴 바에는 그냥 쌍꺼풀 수술 해주는 게
예, 그래서 조금 부모님이 그걸 오히려 이제 우려하거나 걱정해서 일찍 시켜주겠다고 하는 경우는 한 중학생 정도는 부가적인 수술을 제외하고 매몰법을 사용해서 쌍꺼풀만 만들어준다.
그러면
괜찮은 거 아닙니까?
그럼 초등학생 너무 어리고 덜 자랐고 수술을 좀 감당하기 힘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안 하시는 게 낫죠.
괜찮은 거 아니에요?
사실 다 성장했다는 거는 사람마다 시기는 다를 수 있지만 한국에서 이렇게 따지면 고 2, 3 이상 됐을 때 하는 게 좋다고 봐야죠.
그럼 이제 수능이 끝난 학생들 중에 매몰법으로 할까 절개법으로 할까 이걸 딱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준다면?
근데 매몰법, 절개법은 개인적으로 진단하기보다 본인의 눈의 특성상 어떤 방법이 더 좋을지를 의사랑 상의해서 결정해야죠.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그러면 약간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부모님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거든요.
그냥 저한테 데리고 오시면 제가 안 됩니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좀 기다렸다 하는 거를 설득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 아니겠나.
혹시 그 초등학생 몇 년 후 수술 예약해 주실 수 있나요?
네. 중학생인데 그런 경우 있긴 하거든요.
어,
상담하고 그때 제가 너무 빠르다고 고2 정도 돼서 하세요 그랬더니 딱 그때 시점에 딱 나타났더라고요.
오.
그때 이제 한 적이 있었죠.
근데 뉴스 보니까 강남 성형외과 한 절반 정도는 초등학생 쌍꺼풀 수술 된다.
네.
글로 가면 어떡하죠?
왜들 이러시오 도대체?
뭐 그건 어쩔 수 없죠. 뭐 제가 어떻게 막겠어요. 네.